네, 오늘 삼두를 했거든요. 어, 케이블에서 했어요. 저번 영상에도 이 자세가 있는데 손을 쭉 펴서 비틀으셔도 되고 그냥 밀, 밀면서 홀딩 하셔도 되거든요. 어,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 어, 오늘 조금 제가 저번처럼 영상에처럼 말씀드린 대로 이거는 기구가 어, 무겁거나 가볍거나 좀 이렇게 조절하는 게 조금 중간이 좀 없어서 제가 조금 애매했지만 좀 무겁게 해서 했어요, 여러분. 그냥 조금 팔 자세는 안 나오는 것 같지만 그래도 힘이 많이 들어가서 또 이것도 나름대로 괜찮은 것 같아요. 저는 그래서 어, 옆에 거는 아까 좀 아까 했던 그 케이블 자세 요 옆으로 오면 또 이렇게 당길 수 있게 아래다 미리 세팅을 해 놓거든요. 어, 삼두를 하면서 이래저래 옮겨 다니고 덤벨 찾고 그런 시간보다 훨씬 더 절약이 돼서 좋아요, 여러분. 어, 케이블에서 다 그냥 삼두 하실 때 덤벨이 있으시면 덤벨에서 해결하시든지 아니면 케이블로 오셔서 이렇게 하시는 게 시간이나 뭐 이렇게 여러 가지 동선이나 왔다 갔다 하시면서 시간 많이 잡아먹는 것보다 한 기구 앞에서 하시는 게 훨씬 나은 것 같아요. 저는 여기저기 왔다 갔다 하면 또 이렇게 마음이 복잡해진다고 하려나? 좀 집중력이 좀 흐트러지거든요. 그래서 한 곳에서 모든 걸 해결하는 걸 좀 좋아하는 편이에요. 그래서 케이블에서 많이 하는데 여러분 요거 요 자세 삼두 자세 이거 되게 어, 자극이 잘 오거든요. 근데 저번 날엔 또 자극이 안 와서 되게 실망했었는데 오늘은 굉장히 좀 잘 된 것 같아요. 삼두. 오늘 삼두 열심히 땡겼어요. 이거 그리고 팔 자세도 뒤로 쫙 빼줄 때가 있어요. 이렇게요, 여러분. 근데 이게 가르쳐 주실 때 이렇게 다른 선생님들이 이렇게 해주시는데 또 저는 그날 그날 조금 달라지는 걸 느끼거든요. 그래서 어떤 날은 쫙 빼주고요. 또 어떤 날은 조금 이렇게 덜 빼줄 때가 훨씬 좋을 때가 있어요, 여러분. 어, 그거는 본인의 그거에 따라서 컨디션과 여건에 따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요거 처음에는 고리를 안 끼고 이렇게 했었거든요. 근데 고리를 안 끼면 조금 장단점이 있어요. 지금 한 손 원암으로 하는 거예요. 여러분 원암으로 바꿔가면서 이렇게 해주셔도 어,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근데 영상이 요거 하나밖에 없는데 원암으로 한 번씩 해주세요, 여러분. 원암도 덤벨로 이렇게 요 자세 있잖아요, 여러분. 어, 케이블로 하면 또 재밌어요. 또 저항력이 되게 강해서. 그리고 요거는 두 손으로 이렇게 양쪽을 붙잡고 이렇게 해줬거든요.
하, 케이블은 참 무궁무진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케이블로 이렇게 응용해 가면서 여러분 이거 어, 손잡이를 저거 말고 딴 걸로 하셔도 되고, 어, 여러분은 어떤 방법으로 하시는지 참 궁금한 게 많은데, 어, 만약에 어, 자기 거 좀 이렇게 약간 추천해주고 싶은 삼두 운동이 있으시면 댓글에다 알려주시면 제가 그 댓글 보고 링크 타고 들어가서 한번 영상 보고 싶어요. 여러분들, 어, 우리 여자들 저 털렁거리는 살 비기 싫잖아요. 우리 단단한 삼두 만들어서 내년 여름에 이쁜 팔 만들어요. 여러분 같이요. 여러분 영상 봐주셔서 고맙습니다.